어린 시절 아버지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검사에게 싹싹 비는 모습을 보고 검사의 꿈을 키우게 된 태수. 그렇게 패싸움을 일삼던 일진 태수는 짧은 시간 광적인 집중력을 보이며 고3 전교 1등을 하며 이후 검사가 됩니다. 하지만 그의 일상은 그가 꿈꾸던 삶과는 달리 서류 업무의 연속이었고 이에 지루함을 느낄 무렵 대학 2년 선배 검사가 그를 찾아옵니다. 선배가 일하고 있던 곳은 다름 아닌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전략수사부였고 그곳에서 그들은 각종 정치인, 재벌, 연예인 등이 연루된 굵직한 사건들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었죠. 선배 검사는 그에게 함께 일하지 않겠나 제안을 하지만 그 조건은 다름 아닌 그가 현재 수사 중인 여고생 성폭행 사건을 덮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1% 검사들의 세상을 경험한 그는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그는 그곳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승승장구하게 되지만 이들의 행적은 감찰부 검사의 타겟으로 오르게 되었고 그렇게 그는 꼬리 자르기 당하게 되고 맙니다. 온갖 시련과 생명의 위협을 당하던 그는 결국 그를 내쳐버린 선배와 권력의 중심 한강식에게 일생일대의 반격을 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